네, 안녕하십니까. 한국보험금융 종합자산관리사 민병호 상무입니다. 혹시 법인 운영하시는 분들 고민 없으십니까? 내가 법인 자산을 쓰고 싶은데 개인 자산으로 할 수 없는 분들, 그리고 법인 임원과 대표분들은 산재 보상에서 안 된다는 것들, 그런 얘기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이 시간에 주식회사, 유한회사, 합명회사, 합자회사, 그리고 많은 영농조합 법인까지 여러분들께서 잘 들어보시고, 또 중요한 부분이 상법이 허용하는 보호 아래 세 가지를 짧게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입니다. 먼저는 개인 급여를 현실화하셔야 됩니다. 우리 대표님들 한 달에 월급 얼마나 받아가십니까? 많은 비상장 법인 씨이오 분들은 사 대 보험료와 근로소득세를 낮추려고 일부러 급여 책정을 낮게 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보면요, 내가 한 달에 필요한 생활비가 팔백인데 급여가 삼백이라면 얼마가 부족합니까? 오백이 부족하죠. 그 오백만 원을 결국에는 법인카드로 메꾸게 된다는 거죠. 하지만 이 법인카드는 가지급금으로 결산되게 됩니다. 여러분들 가지급금 아시죠? 이 가지급금은 심지어 대표님이나 임원분께서 임의로 쓴 돈으로 판단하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더 문제는 이 가지급금은 연마다 사 점 육 퍼센트라는 인정이자로 곧 법인세의 부담을 늘리는 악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현실화에 맞는, 내 생활비에 맞는 급여를 책정하시고 그 급여에 맞는 법인세 절세를 위해서 비용 처리하시는 게 가장 현명합니다. 두 번째, 매년 배당을 통해 이익을 실현하는 것입니다. 매년 법인 결산할 때 보면 이익이 발생하게 되고 그 이익을 단기 순이익이라 합니다. 자, 그런데 이 단기 순이익을 배당하지 않고 쌓이게 되면 이것이 바로 미처분 이익 잉여금이 되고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배당할 수 있는 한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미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배당할 것을 권유해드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주주 구성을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백 퍼센트 지분을 가진 일 인 법인이시라면 더욱더 배당을 통해 개인 자산화가 어렵습니다. 많은 배당을 할 경우에 내 급여와 합해져서 이듬해 종합소득 신고 때에 큰 세금이 발생되고요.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습니다. 따라서 주주 구성을 할 때에는 내 배우자, 자녀분들, 그리고 아직 배우자가 없으시다면 부모님이나 지인분들을 통하여서 주주 구성을 하시고 곧 세금을 절세하셔서 개인 자산화를 하시는 것이 가장 현명할 것 같습니다. 매월 가져가는 급여도 작게 책정하고 매년 발생하는 이익을 배당할 수 없다면 아무리 법인에서 돈을 많이 번다고 해도 돈을 쓸 수 없다? 라는 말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세 번째, 법인 정관 정비를 통해서 대표님을 비롯한 임원분들의 퇴직금과 유족 보상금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법인 대표가 퇴직할 때 받는 돈이 퇴직금입니다. 이 돈으로 노후자금을 쓰시는 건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내가 퇴직금 지급 규정을 잘 준비하지 않았다면 심지어 퇴직금의 반 이상 되는 세금을 통해 반토막 퇴직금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내 퇴직금 지급 규정을 잘 정관에 준비해 두셔야 내가 앞서 말한 세금의 반만 내고 은퇴 자금으로 받을 수 있게 됩니다. 한편 인간이 피할 수 없는 건 세금과 죽음이죠. 만약 불의의 사고로 법인 대표님께서 유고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 회사와 가족에게는 너무나 치명적일 것입니다. 따라서 유족 보장에 대한 내용을 정관에 잘 정비하고, 그리고 법인 자산을 보험을 통해 활용해서 법인 대표의 리스크를 준비하고 어떠한 비상사태에도 회사의 영속성과 또 가족의 재무적 안정을 준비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현재 많은 중소기업 대표님들께서 개인의 재능과 기술로 일궈 놓은 회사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대표님들께서 혹 불의의 사고로 유고 상황이 된다면 그 회사에는 엄청난 타격이 있을 것이고, 또한 이 회사가 은행에서 대출을 할 때에는 함부로 대출을 안 해주는 거 아실 겁니다. 바로 대표와 함께 보증을 이행한다는 거죠. 그런데 혹 대표님께서 유고하시게 된다면 그 모든 연대 보증이 가족에게로 넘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너무 중요한 부분이 이 유고 보장에 대한 부분들은 반드시 정관과 또한 법인 자산을 보험을 통해 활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로자들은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에서 퇴직금을, 또 산재에서 유족보상법에 대한 보호를 받습니다. 하지만 법인 대표는 스스로가 퇴직금 지급 규정과 유족 보상 기준법을 준비하지 않는다면 세금 폭탄과 혹시 모를 불의의 유고 상황 시 유족 보상에 대한 보상을 못 받기 때문에 엄청난 리스크를 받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관련 규정을 정관에 잘 준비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마무리하자면 법인에서도 다양한 현장의 필요성이 존재합니다. 가지급금 해결, 차명주식 환원, 연구소 설립을 통한 법인세 절세, 미처분 이익잉여금 해결, 정책자금 지원 방안 등에 대한 솔루션. 작은 규모로 운영되어지는 비상장 법인 스스로 해결하기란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 규정을 활용한 법인 운영과 한국보험금융과 또한 세무사와 같은 전문가를 통하여서 법인의 운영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모든 법인 대표님과 임원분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한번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